두 번째로는 하부요로 질환인데요. 초기에는 화장실을 자주 가고 소변의 양이 적은데요. 소변을 싸고 싶은데 충분히 싸지 못하는 증상을 나타냅니다. 좀 심하면 혈뇨가 생기기도 하고 완전히 소변을 못 싸는 경우도 생기고요. 이렇게 되면은 확실한 응급상황이니까 빠르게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치주 질환입니다. 입냄새가 평소보다 좀 심해지고 음식을 좀 씹기 싫어하고 침이 많이 나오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심해지게 되면 잇몸에 피가 나거나 심각한 통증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심해지면 거의 모든 이빨을 발치하는 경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심장질환입니다. 심장질환이 참 위험한 질환인데요. 왜냐하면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호자가 쉽게 알아볼 수도 없고요. 다만 심각해지면 호흡곤란이나 실신, 혈전으로 인해서 심각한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폐에 물이 차거나 다리를 못 쓰거나 하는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이에게 이러한 증상이 보이면 바로 병원으로 내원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비만과 당뇨인데요. 이게 이렇게 심각한 문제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질병인데 사람처럼 우리 아이들에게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비만과 당뇨가 심해지는 경우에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많이 싸게 되고 급격한 체중 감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비만으로 인해서 사람의 성인병처럼 다른 합병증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5가지 자주 걸리는 질병들은 초기에 티가 잘 나지는 않는데요. 한번 시작되면 진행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통해서 미리 예방을 하시거나 확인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상이 생긴다면 병원에 가셔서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